요즘 헬스장, 피트니스 센터라고 하죠. 인테리어가 기가 막힙니다. 기구도 되게 좋은 거 쓰고 트레이너들도 선남선녀에다가 안에 보면 회원분들도 되게 인싸 같은 느낌, 좋은 시설에 쾌적한 환경에 가격도 저렴하다면 안 다닐 이유가 없죠. 헬린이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운동을 배울 수 있느냐. 근데 그렇게 좋은 헬스장을 차려놓고 회비를 비싸게 받지 않는다는 거는 PT로 수익을 창출한다는 거죠. 그럼 PT를 받을 생각이 없는 헬린이 분들이라면 티칭을 거의, 아니 아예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이런 데서 헬린이 분들이 얻을 수 있는 거라곤 막 근대 근육 장난 아니었던 사람이 샤워실에서 보니까 별거 아니더라, 내가 이겼다 하는 승리감 정도? 이 흑자가 헬린이 분들한테 추천하는 헬스장은 관장형 헬스장입니다. 화장실에 관련된 건 아니고요. 관장형 헬스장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회원분들이 공용으로 쓸 수 있는 파워벨트가 SM 플레이 때 쓸 것 같은 가죽 벨트, 근데 좀 촌스러운 갈색으로 된 게 한 서너 개 정도씩 있고, 스쿼트 rack 옆에 보시면은 나무 판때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없는 데도 있는데 정수기 옆에 소금통 같은 게 괜히 있어요. 뭔진 물어보지 마세요. 아직. 관장형 헬스장은 몸은 굉장히 좋은데 멋있는 것 같진 않은, 인상이 굉장히 안 좋고 심지어 좋아 보이려고 노력하지도 않는 분이 나와서 당신을 맞아줄 거예요. 옷 갈아입고 나오면 빈봉 들으라고 하고 스쿼트 100개부터 때리고 시작합니다. 복근 만들고 어깨 넓혀가지고 폐근하고 싶은데 스쿼트 막 시킨단 말이야. 걱정하지 마세요. 그분한테 기초 배우면 운동 기본 탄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 믿으세요. 한 가지 아쉬운 거라면 관장형 헬스장이 이제 운영이 좀 어렵다 보니까 관장님들이 투잡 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관장님이 없을 때가 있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헬스장에는 꼭 오지라퍼 분들이 계십니다. 이두하고 가슴이 기형적으로 튀어나온, 배는 그보다 더 나온 아저씨가 와서 말을 걸 거예요. 와서 벤치 한 번만 잡아주겠나 하면은 거절하기 힘들어서 잡아주시겠죠. 그러면 계약 성립. 당신은 그날 2시간 동안 그분하고 운동해야 돼요. 아저씨 한 번, 나 한 번. 아저씨 한 번, 나 한 번. 아저씨 저 이제 힘들어요. 괜찮아. 내가 잡아줄게. 아저씨 한 번, 나 한 번. 아저씨 저 이제 집에 가야 돼요. 괜찮아. 요거 한 번만 더 하고 갈까? 2시간 동안 온몸의 근육이 찢어 발겨질 겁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도 그분하고 운동해야 되고 다다음 날에도 그분하고 운동해야 돼요. 이제 그분 좀 피하려고 시간대 바꾸죠? 가보면 또 있어요. 플레이어라기보다는 NPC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오지라퍼 분이 한 명이 아닙니다. 아까는 가슴 이두 빌런을 예로 들었는데 하체 빌런도 있으세요. 나이는 이제 40대, 50대 되시는데 과연 와이프분이 생존해 계실지 의심이 될 정도로 하체가 지리는 하체 빌런 오지라퍼도 계시고, 팔만 죽어라고 파는 팔 빌런도 계시고, 이제 그분들한테 돌아가면서 조련당하시면 돼요. 인터넷에 시쳇말로 권상우 몸 3개월이면 코리안 케이크 친다, 이 전설을 실제로 만드시려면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오지라퍼하고 관장님한테 조련당하셔야 돼요. 헬스에는 명언이 있어요. 근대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강제로. 나는 근대 안 될 건데 그럼 거기 안 갈래요. 근대를 누가 시켜준대? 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레벨 100까지 뚫은 그분들이 만든 길을 따라가다가 나는 폐근 정도만 할래. 레벨 30에서 도망가시면 됩니다. 나는 몸짱 정도만 만들래. 레벨 50에서 도망가시면 됩니다. 무조건 레벨 100까지 키우란 말이 아니에요. 관장형 헬스장밖에 없나? 그건 아닙니다. 요즘 헬스장에서도 충분히 배울 수 있어요. 근대 형들이 꽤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근대 형들 관장형 헬스장에서 기초 다지고 몸 만든 다음에 신분 세탁해가지고 거기서 이어팟이야 뭐야 그 아이폰 그거 막 끼고 막 세련되게 운동하는 척 하고 있단 말이야. 그 사람들 사실은 얼마 전까지 촌스럽게 운동하던 사람들이에요. 자, 잘 보세요. 월요일에 가슴 운동 안 하고 스쿼트 한다. 100%. 구멍 3개 뚫린 손바닥만 가려지는 헬스 장갑 쓴다. 100%. 그런 근대 형들 있으면 가서 운동 배우면 됩니다. 어떻게 배우냐고요? 음료수 하나 들고 가세요. 요즘에 그 몬스터 하얀색 당 없어가지고 근대들이 좋아하는 거 있단 말이야. 그거 하나 사고 가가지고 이거 2+1으로 샀는데 하나가 남네요 하고 드려보세요. 그럼 그 사람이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쌩깔 것 같아? 아니란 말이야. 이제 딱 봐도 헬린이니까 얼마나 다녔냐, 운동은 잘 되냐 물어볼 거예요. 그때 자연스럽게 툭 던집니다. 아, 운동이 잘 안 되네요. 저는 가슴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팔만 아파요. 그럼 그 근대가 신나가지고 막 설명을 해줄 거예요. 어깨를 후인 하강을 해야 된다. 숄더 패킹이 중요하다. 가슴으로 밀어내는 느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잖아. 괜찮아. 우리가 수학 공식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하나도 모르지만 숫자 좀 때려 넣어보면 답 나오잖아. 똑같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근대가 옆에서 공식을 계속 알려줘. Open book test야. 쉽잖아. 그럼 일단 못 알아들어도 경청하는 척 하세요. 그 형 따라다니면 그날 1시간 만에 가슴 운동 마스터. 감사합니다 헤어지고 다음날 또 음료수 사가지고 가세요. 어제는 고마웠어요. 아, 이제야 가슴 운동한 느낌이 나네요. 가슴이 너무 아파서 죽겠어요. 어떻게 이런 느낌이 나죠 하면은 근대가 신이 나가지고 오늘 또 운동 알려줄 거야. 보더콜리 알죠? 그 견종들이 임무가 주어지고 완수했을 때 칭찬을 받으면 오르가즘 수준으로 행복을 느낀대. 근대들이 똑같습니다. 자기 몸 만드는 것보다 누구 몸 만들어주는 거에 더 희열을 느껴. 네가 운동 잘 됐다고 하면 자기 몸 만들어진 것보다 더 좋아해. 그럼 또 등 운동 배우고 다리 운동 배우고 금세 운동 마스터예요. 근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게 근대를 이용하는 게 아니고 서로의 니즈가 맞은 겁니다. 당신은 운동을 배우고 그는 당신에게 음료수와 인정 욕구 충족을 해줬어요. 후자가 더 어려운 걸 수도 있어. PT를 받고 싶어도 그럴 여력이 안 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 그런 헬린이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없이 운동하자 흑자헬스의 흑자입니다. 요즘 여성분들은 다르죠. 운동을 배우고 싶어하고 운동을 잘하고 싶어합니다. 다만 방법을 모르니 거금 들여 PT 끊어서 트레이너의 꼭두각시가 되든지 PT를 안 받으면 런닝머신만 타다 끝나요. 핑크텍스 기분 나쁘시죠? 피트니스 업계에서는 공공연하게 여성분들을 호구로 여깁니다. PT 영업의 대상으로만 보고 의도적으로 잘못된 운동만 알려줍니다. 운동 좀 하는 남자 지인에게 배우자니 괜히 여지를 줘서 고백당할까봐 무섭고 운동 잘하는 여자 지인은 없습니다. 최근 여성 회원분들끼리 운동을 알려주고 배우는 모습이 늘고 있지만 대부분은 경력이 있는 초보자와 경력이 없는 초보자의 관계이고, 경력이 있는 초보자분이 자기는 운동을 잘한다고 생각해요. 헬스장이나 매체에서 당신에게 운동을 알려주는 여성 트레이너분이 능력이 없어요. 소수의 실력 있는 분들껜 죄송하지만 솔직하게 제가 봐온 여성 트레이너분들 대부분은 운동을 더럽게 못합니다. 운동의 걸음마조차 이해하지 못하고 동작을 흉내만 내는 예쁘고 날씬한 분이 본인 능력에 과분한 타이틀을 달고 TV에 나와서 운동을 알려줍니다. 어제까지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분이 돈 500만 내면 두 달 만에 정식 필라테스 강사가 되고, 헬스장 인포에서 일하던 여성분이 일 끝나고 짬짬이 운동 좀 하다가 한 달 만에 PT 전문 트레이너가 돼요. 심지어 어제 면접을 본 운동 경험이 없는 아가씨가 오늘 오전에 선배 트레이너한테 운동을 배우고 오후에 그걸로 PT 수업을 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여성분들은 여성 트레이너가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가늠할 눈이 없어요. 남자들은 상황이 나아요. 트레이너의 능력을 외형만 보고 판단하는 건 섣부르지만 남자 트레이너의 몸과 그가 사용하는 중량을 보면 최소한 집밥인지 아닌지는 알 수 있는데 아무도 여자 트레이너한테 3대 몇이냐고 안 물어봐요. 예쁘고 몸매가 좋으면 그냥 능력이 있겠거니 가늠해버립니다. 그래서 단지 외모가 우수할 뿐인 무능력한 여성 트레이너들이 여러분을 쉽게 속일 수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제가 정말 신물이 나는 건 여성 트레이너 본인은 스쿼트를 100kg씩 하고 자기 체중 정도로 스티프 데드를 20개씩 때려서 몸을 만들어 놓고 TV만 나오면 혹은 유튜브만 개설하면 소세지만한 아령 들고 휘적거리는 운동을 알려주는 겁니다. 트레이너하고 피땀 흘려가지고 50kg를 빼고 그래서 유명해진 분이 홈쇼핑에 나와서 다이어트 약을 팔고 자빠졌어요.
약 먹고 지처럼 날씬해지라고. 잘 들으세요. 여성분들이 운동을 제대로 못 배우고 속아서 돈만 쓰는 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근데 그만 속을 때가 됐어요. 지금 남자 헬스인들 사이에서는 약투가 화제입니다. 약 쳐서 만든 몸을 일반인들이 가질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있어요. 여성분들도 깨어나셔야 됩니다. 핑크 아령 들고 휘적휘적 된다고 날씬해지지 않아요. 여러분은 훨씬 더 무거운 걸 들 수 있고 더 빡세게 운동해야 합니다. 매트 위에서 동물 자세 따라하면서 지금 살이 빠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 믿지 마세요. UFC에서 장풍 쏘는 소리입니다. 진짜 운동을 알아야 됩니다. 가장 대중적인 스쿼트를 볼까요? 앉을 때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면 안 된다. 개소리죠. 스쿼트가 주동작인 모든 운동선수들이 무릎을 내면서 앉아요. 내려가면서 마시고 올라오면서 뱉어라. 그러다가 바벨에 깔려 뒤집니다. 허리는 아치를 만든 채로 일어나라. 척추 바사삭, 허리 병신돼요. 지금 제 말을 듣고 본인이 가졌던 지식과 충돌하거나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으면서 스쿼트는 하고 있는 분들은 요즘 피트니스 업계의 피해자들입니다. 가짜 트레이너들한테 거짓 운동만 배워온 거죠. 트레이너를 볼 때, 특히 여성 트레이너를 볼 때 돈만 주면 나오는 사설 자격증에 속지 마시고 대회 출전 경험 보세요. 큰 돈 써서 PT 받을 거면 최소한 대회 나가본 정도의 트레이너한테 받으세요. 예쁜 얼굴이나 좋은 비율처럼 타고나는 거 말고 오로지 후천적으로 만든 몸만 보세요. 그리고 애매하면 차라리 트레이너 인성이나 성격을 보세요. 이거 드립 아니고 진심입니다. 자, PT로 넘어가 볼까요? 헬스장에 중급자 이상으로 보이는 남자가 등록합니다. 트레이너들은 아무 관심이 없어요. 혹시 헬스 좀 하는 헬스장 장기 회원인 남성분들 본인이 VIP라고 생각하세요? 천만에요. 당신은 국전에 온 공대생이고 뷔페에 온 벤츠 찌앙입니다. 당신은 기피 대상입니다. 자, 근데 헬스장에 여자가 등록합니다. 트레이너들은 남자들에게 절대로 보여주지 않는 친절함으로 무장합니다. 왜냐? 모든 여자는 운동 초보자니까. 그리고 통계적으로 남자들보다 PT를 많이 하니까. 여성분들은 이 친절함에 기분이 좋아지기는커녕 기분이 나쁘셔야 돼요. 아니, 똑같은 이용료를 내고 남자들처럼 헬스장 기구들을 온전히 이용할 수 없는데 큰 돈을 주지 않으면 당신을 도와줄 마음이 전혀 없는 트레이너들한테 화가 나야 됩니다. 심지어 여성분들은 PT를 받더라도 나쁜 PT를 받게 돼요. PT를 받으면 운동이 늘어야 되는데 수업을 받으면 받을수록 트레이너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집니다. 아이러니하죠. 이게 철저하게 계산된 트레이너들의 수법입니다.
운동을 이해, 학습시켜주지 않아요. 당신이 지속적으로 PT를 받게끔 육체적인 수행만 도와줍니다. 한 달이면 배울 운동 자세들을 반년에 거쳐서 알려주고 중급자가 될 수 있는 당신을 일부러 초급자에 머물게 해요. 왜? 오래 PT 받으라고. 자, 여성분들, 무엇보다도 우선 본인이 운동을 배우고 잘해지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셔야 되고, PT를 안 받더라도 친절하게 당신을 알려주는 트레이너가 있다면 어느 헬스장이라도 좋습니다. 애매하게 운동하실 것 같으면 GX가 많은 헬스장에 가서 단체에 섞이세요. 그리고 무조건 집에서 가까운 헬스장 가세요. 흑자헬스였습니다. 바이바이.